다이아몬드 스토리. 누구는 강아지를 좋아하고 누구는 고양이를 좋아하고 어떤 사람은 푸른 산이 좋고 어떤 사람 구름 낀 산을 좋아하지만 산은 산일 뿐이란다. 모든 이름은 겉모습에 따라 마음이 변하는 것일 뿐 진실이 아니란다. 좋다 싫다 하는 생각은 내 마음의 참 주인이 아님을 알았으면 좋겠다. 좋은 옷, 잘생긴 얼굴, 향기로움 등 겉모습은 진실이 아니란다. 그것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말며 일을 결정하지 말거라. 하늘에서 비가 내려 강이 되고 강물은 수증기가 되어 증발하고 다시 구름이 되어 비가 내리는 것처럼 인연 따라 달라지는 모양은 진실이 아니니 겉모양에 따라 생겨나는 마음은 참 주인이 아님을 기억하거라. 햇빛은 바라는 것 없이 세상을 고루 비춰 열매를 익게 하고 물은 평등히 대지를 적시어 풍요로운 결실을 얻게 한다. 또 보이지 않는 많은 기술자들이 있어 도시를 크게 발전시켰으며 그 많은 건물들이 있어 사람들이 따뜻하게 쉴 수 있단다. 이렇듯 보이지 않는 은혜는 세상 곳곳에 있으니 보여지는 모양에서 진실을 찾으려 하지 말거라. 우리 모두가 나의 삶이라는 연극의 주인공이란다. 엄마는 엄마 삶의 주인공, 아빠는 아빠 삶의 주인공, 너는 너의 삶의 주인공이니 그 인생의 무대를 소중히 여기거라. 너무 슬퍼하거나 화내지 말고 남의 것을 탐내지도 말아라. 언젠가 연극이 끝나 연극 무대를 내려오면 또 다른 연극이 펼쳐지니 하나의 연극이 영원한 진실은 아니기 때문이란다. 좋아하는 마음이 극락을 만들고 싫어하는 마음이 지옥을 만드니 보이는 모양에 따라 행복과 불행을 쫓아가지 말고 굳건한 마음의 주인이 되어 언제나 평온하였으면 좋겠다.